중국 정부가 3년 만에 우리나라 게임 삼국블레이드의 판호를 발급했다. 오늘장 삼국블레이드 관련주는 물론 전체적인 게임주들이 상승하고 있는데 중국 판호 허가, 게임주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 네, 이번엔 우리 증시 핫이슈 더 자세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처럼 판호 소식이 나오면서 게임주들 강세 연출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유안타증권 골드센터 영업부 곽영훈 부장과 함께할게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지난주 금요일에 또 마침 테마가 시간에 게임주를 한번 점검을 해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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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이러한 핫이슈가 나왔거든요.
네. 네, 네, 네.
어떤 배경인지 먼저 짚어보죠. 네.
지난번에 이제 TV에서 저희들이 말씀을 게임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앵커님 그러셨죠.
네.
하나가 아쉽습니다. 외자 판호.
맞아요.
아쉽습니다. 이랬는데 그게 덜렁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주의 상승의 배경은 바로 서비스허가, 외자 판호다라고 말씀드리죠. 그동안에 우리나라 게임사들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죠. 왜 하락했을까요? 신작에 대한 모멘텀이 부족하고 그리고 또 어떤 판로가 확보가 되는 중국의 판호 이런 부분의 어떤 결여 이런 부분에서 주가가 많이 빠졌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액션 스퀘어가 개발을 하고 그리고 중국 네이즈가 배급할 예정인 삼극 블레이드 게임의 판호 발급이 알려지면서 이 게임사들의 상승이 상당히 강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삼국블레이드의 중국 판호 발급 소식이 이 관련주는 물론이고 이제 후발주자들도 나타날 것이라는 기대 때문에 오르고 있는 것인데 사실 중국은 이제 작년 5월부터 판호 발급을 하지 않았어요.
네.
정치 외교적인 문제도 좀 배경에 깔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우선 이유는 어떻게 보셨나요?
네, 네, 네. 일단 명목상으로 봤을 때는 2017년 청소년을 보호한다는 명목 하에서 이게 시작이 됐는데 사실 사드 배치에 따른 이후에 약간의 앙금 이런 개념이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판호 발급이 이제 제기가 해외 국가 게임사들에 대해서 제기가 된 상태에서도 이 한국의 게임에 대해서는 판호 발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보았고 상당히 어떤 과거에는 발급했던 어려움이 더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또 더불어서 또 이 판호 관련된 업무가 중국의 당 중앙 선전부로 이관되면서 분위기가 더욱더 경직되었다라는 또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에 의해서 전반적으로 이 판호 발급에 대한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하락되고 이제는 조금 좀 뭐랄까 판호 발급 자체를 <laughs> 투자자들이 언제 나올까 이런 고민을 하지 않는 국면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중국 게임 서비스 허가, 판호 관련한 일지를 보고 계신데요. 사드 배치가 결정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후부터 약간의 판호 발급이 중단돼서 우리는 같은 맥락 안에서 이러한 이슈 때문에 판호를 불가한 것이 아니냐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판호가 정말 오랜만에 열렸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동안 게임주들에게 목말랐던 이 부분이 해소가 되는 것인지 중국의 수출길이 열렸다고 봐도 괜찮은 겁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판호 발급 자체가 중국에서도 지난 5월 달부터 계속해서 판호 발급 자체가 없었던 거죠.
네.
그런데 요번에 이제 판호 발급의 어떤 기미가 좀 보이고 실제로 또 실행이 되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긍정적인 이슈가 발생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기존에 이 판호 발급 관련해서 어떤 게임의 어떤 무역 불균형 뭐 이런 부분에 의해서 그 한중일 문화관광 장관회의에서도 중국과 비공식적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 또 정부에서는 중국의 보호 정책이 머지않아 풀릴 것이다라는 전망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온 부분이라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호 정책을 좀 강화하다 보니까 중국에서의 게임 수출액과 한국의 수출액의 격차가 날로 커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자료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사실 2013년만 해도 우리의 수출액이 중국을 뛰어넘었습니다. 그런데 보호 정책으로 이렇게 제한을 하다 보니 지금 이 빨간 줄이 중국이거든요.
네네.
중국의 수출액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2017년 기준으로는 82.8억 달러, 그리고 우리 수출액의 경우에는 39.1억 달러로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판호를 발급해 준다면 이 격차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거든요. 오늘은 액션스퀘어가 개발하고 중국 넷이즈가 배급할 예정인 삼국 블레이드가 25일에 판호를 획득했다는 소식이 가장 핫해요. 관련한 종목들 먼저 짚어볼까요?
아무래도 이제 관련한 종목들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뭐 YGM 그 게임즈란 게 있고 넷마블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뭐 관련된 판호 하면은 또 관련되는 종목이 웹젠 이런 종목들, 그리고 또 중국 쪽에 대주주를 또 갖고 있는 그 액토즈 소프트 같은 경우에 중국 성취 게임즈라는 회사가 또 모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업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이 판호와 관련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 이 판호와 관련된 전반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게임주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대부분의 게임은 전부 다 이제 중국 쪽의 게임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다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방금 전에 보셨던 그래프에서도 보셨듯이 이 중국의 게임 시장이 이 한국 게임 시장을 상당히 잠식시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이 판호 발급에서 우리가 좀 더 수출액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글쎄요, 그거는 좀 question mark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이유는 이 중국이 이미 벌써 이 게임 시장에서 이 자본으로 해서 1위입니다.
아, 맞아요.
1위 국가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좀 보면은 그 텐센트 같은 경우는 카카오에 대해서 4대 주주가 되고요. 넷마블에 대해서는 3대 주주가 되고요.
네.
그리고 팬게임 인터내셔널이라는 중국 게임사 같은 경우에는 웹젠에 대해서 2대 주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더 이 중국의 어떤 그 시장 점유율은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저 개인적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제 국내 기업의 어떤 게임에 대한 어떤 그 능력, 그죠? 이런 부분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도 중국과의 어떤 그 서로 코옥을 통해서 뭔가 좀 길을 좀 찾으려는 그런 시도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간과 격차가 좀 많이 벌어진 게 아쉽네요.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오늘장 액션스퀘어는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고요.
예.
지금 넷마블이랑 YJM 게임즈를 포함해서 여타 게임주들은 시초가 대비는 좀 음봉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후에 판호 발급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 무엇이 있는지, 또 왜 게임주 투자 시에 봐야 될 모멘텀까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죠.
네네. 이 게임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판호 발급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런 이슈에 대한 기대감이 추후에도 지속적으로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긍정적인 이슈가 좀 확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에서 이제 11월 13일부터 다음 달이죠. 11월 13일부터 11월 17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지스타의 게임 박람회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그동안 우리 게임주들이 많이 하락했던 이유가 신작에 대한 모멘텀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NC소프트라든가 그리고 펄어비스라든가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는 신작에 대한 부분들이 있었죠. 그런 종목들 이후에는 다 빠졌기 때문에 이 신작에 대한 모멘텀이 제공이 되는 지스타 행사도 있기 때문에 더불어서 함께 좀 보시고 판단하시면은 긍정적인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런 여러 가지 좀 호재들이 뭉쳐져 있는 기업을 하나만 꼽아볼까요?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요.
<laughs> 예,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 변동성도 이제 상방향으로 변동성이 큰 편이고요.
<laughs> 네. 네네.
그래서 펄어비스가 뭐 3, 4분기 실적이 뭐 양호한 편인데, 그래도 어떤 단일 게임에 대한 어떤 탈피, 그래서 요번 근본 그 신작은 상당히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 펄어비스에 대해서 어떤 실적과 이슈와 이런 어떤 전반적인 모멘텀을 봤을 때는 펄어비스 상당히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목표가는요?
목표가는요. 목표가는 펄어비스가
26만 원 정도?
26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거는 사실 <laughs> 증권사의 이제 최고 목표가를 얘기하는 거고요.
네.
한 25만 원에서 26만 원 사이 정도 보고 조금 약하다 싶으면은 그때쯤에 매도를 하시거나 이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다시 빠지면은 다시 또 매수해주는 전략을 취하셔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게임주의 또 한 줄기 빛, 판호라는 빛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최선호주 펄어비스까지 들어봤고요. 지금까지 곽영훈 부장과 함께했어요. 고맙습니다.
네.